최근 몇 년 동안 영상 콘텐츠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으로 새롭게 생겨난 직업이 있죠. 바로 유튜버. 저 또한 유튜버로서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께 지식을 전달하고 소통하는 것으로 하루하루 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무튼 초등학생들도 장래희망을 유튜버라고 할 정도로 선망받는 직업으로 꼽히고 있는데 유튜버가 될 수 있는 자격 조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만큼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기회의 시장이죠. 폭발적인 성장만큼 전례 없던 사건들도 그만큼 많아지고 있는데요. 요 며칠 우리나라를 떠들썩하게 만든 사건들이 있었죠. 대표적으로는 조두순 출소와 관련된 사건들입니다. 범죄자가 형을 살고 출소해서 집에 들어갔을 뿐인데 왜 사건이라는 단어가 쓰였을까요? 바로 이런 유튜버들 때문입니다. 조두순의 집 앞까지 가는 건 개인의 자유라 쳐도 왜 서로 싸우고 고성을 지르고 문제를 만들어서 주민들의 원성을 사야만 했을까요? 그들이 원했던 건 하나였습니다. 유명세. 일명 조두순 코인을 통해 유명세를 얻는다면 큰 수익은 물론이고 사회적인 관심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또 다른 사건으로는 일명 간장게장 사건이 있죠. 먹방 리뷰 채널을 운영하는 유튜버는 간장게장 무한리필 업소를 방문했고 새롭게 간장게장을 리필하는 과정에서 밥풀이 나왔는데요. 해당 유튜버는 직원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직원이 간단하게 사과하면서 끝나는 듯 했습니다. 하지만 해당 유튜버는 재사용 가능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고 문제는 커졌습니다. 영상을 본 시청자들은 영상에 부분적으로 노출된 단서들로 해당 업체를 특정해냈고 댓글, 전화 등의 수단으로 업체를 무단으로 공격하고 나선 것이었습니다. 누구의 잘못일까요? 여기에는 세 개의 집단이 등장합니다. 업체, 유튜버, 시청자들. 업체의 잘못이라고 하기에는 당시 제대로 된 설명을 하지 않은 종업원의 단순 실수인 것 같고 일부 시청자들은 방식이 잘못되었지만 영상을 보고 난 후의 자연스러운 행동입니다. 문제가 된 한 개의 영상 때문에 생겨난 업체의 임시 휴업, 유튜버의 자숙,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는 이 공간은 결국 이런 식으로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. 가장 큰 문제는 그 누구도 그 영상이 잘못되었음을 알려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누군가 이 영상을 보고 따라하거나 특정인이 피해를 보고 생계를 이어나가지 못할 수도 있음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. 앞으로 유튜버들의 선한 영향력과 시청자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유튜버 세상이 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